언니 너무 긴장한다.
표정에 <laughs> 근심 걱정 고민, 근심 걱정 고민, 긴장.
메들리 팀 미션에서 김태현 양과 함께 범 내려온다로 충격의 2분을 선사하며 오늘 준결승 무대에서 양지은 씨가 부를 노래는 태진아 레전드의 사모곡입니다.
와, 근데 태진아 선생님 노래는 진짜. 질 때까지. 남자 노래를 일단 연습할 때 안 해봤어가지고. 주사위는 던져졌고 후회 없으려고 도전한 거니까 실수 없이 해보자. 자루 벗을 삼아 이 기회에 정말 성심성의껏 노래 불러드리고 싶어요.
처럼 선녀처럼 살다 가신 어머니.
잘하자.
갑자기 결혼이 생기면서
왜?
그게 어제 일입니다. 탈락했다가 다시 기회를 얻게 된 참가자입니다. 긴급 회의를 통해서 투표 결과 주인공이 양지은 씨로 결정됐습니다. 지금 두 아이의 엄마 제주도 댁
마미부 다 떨어지고 떨어지고 유일한 마미부의 자존심.
베테랑 아이돌
바람이 불면 바람을 타고 빙빙빙 돌아올 거야.
잘한다. 와, 톤 봐.
매 미션을 거듭하면서 본인의 색깔을 진하게 드러내고 있는 참가자입니다.
반응이 되게 좋다.
어머, 반응이 왜 이렇게 좋아?
반응 진짜 왜 이렇게 좋아? 난린데?
반드시 누군가를 충원했어야 됐고요. 이유는 2라운드 듀엣 미션이 있기 때문에 누구 한 사람이 큰 손해를 볼 수가.
제일 기대돼.
양지은 씨 나와주십시오.
제주대 제주대.
양지은 씨는
열심히 하겠습니다.
잘할 것 같아.
아.